찬송가 오백팔십육 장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. 이 찬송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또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 편에, 진리 편에 서야 함을 외치고 있는 찬송가입니다. 이 시를 작시하신 분은 미국의 James R. Lowell입니다. 로웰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공부하시고 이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교수를 하셨던 그 미국의 그 대표적인 낭만 시인 중에 한 분이시라고 합니다. 이분의 그 시는 특히 당시에 그 흑인 노예 제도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회의 부조리와 잘못된 것을 고발하는 그런 시가 많았다고 합니다. 이 시도 어, 당시에 그 미국과 멕시코 그 전쟁에 대한 그 반대를 담고 있는 시라고 합니다. 그 시 제목이 The Present Crisis, 그래서 지금의 위기라는 이 제목의 아주 긴 시인데요. 그 중에 일부를 이렇게 찬송시로 만들어 온 것입니다. 이분은 찬송시를 쓴 것은 어, 아니고 또 이 시에서 일부가 찬송시가 나왔고 또 다른 시에도 또 일부가 또 찬송시로 되어 있는 게 있다고 합니다. 이 시는 당시에 큰 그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영향을 줬는데요. 이후에 그 백 년 이후에 그 마틴 루터 킹 그 흑인 인권 목사님 이분에게 많이 언급된 그 시이기도 했고, 특히 그 인권 단체들 평화주의자들에게 마용, 많이 사용되는 그 시라고 합니다. 아, 이 찬송 선율은 그 웨일즈 작곡가의 선율입니다.
토마스 윌리엄스인데요. 이분은 평소에 다른 한 일도 있었지만 또 음악을 정식으로 공부하셔서 교회 음악을 공부하시고 지휘자로서 오르가니스트로서 많은 일을 하셨는데요. 어, 웨일즈의 그 몇 침례교회 채플에서 그 오르가니스트 그 역할을 볼 수 있었고 또 많은 찬송 선율을 또 작곡하시고 교회 성가대 anthem들도 많이 작곡했다고 합니다. 아, 이 선율이 가장 대표적인 선율인데요. 이분의 그 무덤에 있는 그 비석에 이, 이 선율이 따다다다다다 이 선율이 이렇게 새겨져 있을 정도입니다. 영국의 대단한 교회음악자, 찬송가 학자, 또 클래식 작곡가 랄프 본 윌리엄스가 이 곡조가 찬송가 중에 가장 뛰어난 곡 중에 하나다 이렇게 평을 했었습니다. 아, 이 곡조명이 바로 Ebenezer, 여러분이 잘 아실 것 같은데요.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죠. 사무엘이 그 블레셋과 싸우고 이기고 나서 이 돌을 이렇게 세움으로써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도우셨고 여기까지 지켜주셨다는 고백인데요. 어, 바로 그 윌리엄스가 어릴 때 다녔던 그 채플 이름이 에벤에셀이라고 합니다. 이 로웰의 이 시와 또 이 윌리엄스의 곡조가 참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이 시는 아까 말씀드린 그 지금의 현재의 위기라는 이 장편의 그 시의 일부인데요. 음, 시를 보니까 한 다섯 줄이 그 한 절인데 총 열여덟 절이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 우리는 네 절만 빼온 것인데요. 뭐 오 절, 십일 절, 십삼 절, 그리고 또 마지막 우리 사 절 같은 경우는 그 육 절, 칠 절 혹은 팔 절 이렇게 부분을 떼와서 또 만들기도 했었는데, 음, 대, 대조적인 그 단어를 사용해서 우리가 선택해야 됨을 이렇게 외치는 것들을 보면서 참과 거짓, 선과 악, 빛과 어둠, 이것을 많이 대조하고 있었습니다. 어, 뒤에 보면은 단두대와 보좌, 이런 그 무섭기도 한 그러한 두 단어를 또 나열하기도 했는데요. 일 절을 보면은 우리가 이 언젠가는 모든 사람이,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선과 악에서, 빛과 어둠에서, 참과 거짓 가운데 이렇게 결정해 선택해야 될 때가 오는데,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편에 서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섭니다. 이런 고백이고, 이 절에도 보면은 바로 이 진리가 이 세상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고 좀 이렇게, 이렇게 옆으로 가 있지만 우리가 용감하게 이거를 앞장서서 이렇게 나가서 그 많은 사람들이, 군중들이 이 진리를 따라올 수 있도록, 좋아하도록 우리가 열심히 앞장섭니다. 이런 그 가사입니다.
삼 절에는 바로 선을 위해서 돌아가신 그 순교자 예수님 이렇게 나옵니다. 갈보리에서 십자가를 지셔서 이 하나님의 의를 세우신 이 예수님을 따라서 지금은 새로운 세대, 새로운 의무, 새로운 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. 아, 우리가 지금 현대에 또 이런 위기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의무를 고민하게 하는 그런 시 같습니다. 사 절은 바로 그 결론으로서 이 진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악이 더 성행하는 것 같고 더 잘 나가는 것 같지만 결국은 진리가 이길 것이고 우리는 이 진리를 따라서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지켜주실 것입니다. 진리와 함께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. 이런 그 우리에게 용기와 그 격려를 해주는 귀한 찬송가 같습니다. 그때는 그런 미국의 위기가 있었다면 우리 현대에는 지금은 우리에게 우리나라에 혹은 나에게 어떤 위기가 있는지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하나님 편에서 공의와 정의와 사랑을 선택해야 됨을 고민하는 찬송가 같습니다. 찬송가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